세바스찬에게 춤을 청한다. Shall we dance? 미안, 난 춤추고 싶은 사람이 따로 있어서. 그게 아마 미래의 나?
초대해줘.
아, 비 온다. 깜짝이야. 어두워서 깜짝 놀림.
어, 밤인 줄. 접시 거기가 있네.
네, 보냈어요. 비 오는 날은 안 나가니까. 내일 비 오고, 아싸.
아싸, 물 안 줘도 된다.
오늘 기분이 좋고, 가야 되나?
광산을 가야 하나?
그, 절임통을 만들어야 돼서,
아, 맞다.
절임통.
뭐 필요하다 그랬지, 저부터?
나무, 돌, 석탄. 우리가 나무 많지 않고, 돌 비슷하고, 석탄. 어휴, 석탄. 야, 우리 좀 캐와야겠는데?
그럼 가야겠다.
절임통 4개 만들었으니, 4개 만들었더니 다 썼으야.
나 낚시하러 가야 돼. 나 이거 업그레이드 하러 가야 돼. 아, 잠깐만. 칼도 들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곡괭이 들고 가야지, 이 또라이야.
아, 곡괭이를 업그레이드하고? 아니야, 집이랑 가까워 괜찮아.
어이없네.
<laughs> 아, 곡괭이.
갈색 닭, 이름 뭘로 하지?
브라운.
브라운? 너무, 너무 노잼 이름인데?
그럼 B.
왜 비야? 아, 브라운의 비야?
브라운의 B야.
짜증나게 하네.
여러 마리 사면 딴 이름도 지어줄 거야.
갈색 닭 하나, 흰색 닭 하나 할 거거든?
그럼 W랑 B랑. 어, 내가 지나가.
아니, 접시잖아, 우리 강아지 이름은.
어, 후식.
뭐? <laughs>
후식. 아, 코 가려워.
음,
쌤, 나 곡괭이 업그레이드하고 나올 테니까 방에서 나와 있어.
후라이 어때, 후라이? <laughs>
충격 먹어서 나무에 부딪혔어.
후라이랑 흰 닭은, 아, 흰 닭을 후라이로 하고 얘 맥반석 할까?
불쌍해. 제스다.
1초 불쌍해하고 말해. <laughs> 얘 갈색 닭이고. 아니면 써니 사이드, 써니 사이드?
써니사이드가 뭐야?
반숙. <laughs> 갈색은 맥반석.
엥? 이런 쓰레기 같으니라고.
날 쳐다보면서 말한 거 같지?
뭔 소리야. 아니, 이런,
가자, 가자, 가자.
어, 낚시의 신 업적을 달성했대.
가자, 어디가? 아, 일로 와, 일로.
가자매.
일로 가야 돼.
아, 아니, 나 물고기 팔고 싶은데. 그래, 그럼.
아, 괜히 여기 와서 낚시하라 했겠어?
아, 그것도 그렇긴 한데. 진짜 쓰레기 나왔어. 우와.
딴따단따단따단따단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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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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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단 따단 딴 딴.
속도랑 음이 맞아?
어? 어, 나는 맞아.
아, 그래?
<laughs> 넌 안 맞아?
아,
딱히 살 건 없고.
순,
아! 잘못 눌렀어. 잎사귀 장식 사버렸어.
아, 뭐 아, 진짜. 아, 우리 돈 없다고!
아, 미안.
아, 아, 뭐야?
아, 진짜 미안. 나, 아, 나도 심히 당황스러워.
뭐야? 이거 눈 뜨고 코 베었는데?
내가 직접 컵했음.
그니까. 아이씨.
어, 깜짝이야.
아, 이거 두 번째 말 걸면 춤추자고 권유하는구나.
어, 해도 돼.
깔릴까봐.
어? 아니야, 까이진, 아니, 거절은 당할 수 있는데, 호감도가 까이진 않음.
아니, 그니까, 거절을 당할까봐.
왜?
그냥 왜? 아, 쉐인은 별로 말 걸고 싶지 않아.
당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야, 거절 멘트는, 뭐야, 호감도 낮을 때만 볼 수 있는 거라고.
호감도 몇 정도 돼야 이거 수락해줘?
4.
아씨.
세바스찬에게 춤을 청한다. Shall we dance? 미안, 난 춤추고 싶은 사람이 따로 있어서. 그게 아마 미래의 나? 다음에 해보자고.
이유.
나 다 걸었어. 아, 어딨어? 너?
나 밑에. 나 피에르, 아, 상점에서 말 걸어야 돼?
피에르 저기 상점에 있잖아. 어? 밑에 없는데? 아, 여기 있다.
마법사도 있어, 여기?
아, 없어. 가만있어! 어디가?
왜? 나 얘한테 말 걸어야 돼.
말 못 걸어, 여기.
아, 그래?
어.
그럼 루이스한테 말을 걸어야 돼.
어, 루이스한테 말 걸고.
나 왜? 아니요 하면 어떻게 돼?
그 우리 둘 다 밖에서 멍청하게 서 있어야 돼.
멍청하게 서 있으면 안 돼?
아, 그러기 싫으면 뭐 어쩔 수 없고.
여기 물음표는 뭐야?
어? 물음표가 어딨어?
여기.
그 질문이라는 거겠지.
아, 아, 진짜 추기 싫다.
헐.
말 걸어, 루이스한테. 이거 감정 표현 어떻게 해?
안 알려줄 거야.
아, 감정 표현 어떻게 하냐고!
안 알려줄 거야.
감정 표현 어떻게 하냐고!
재밌었다. 이제 집에 돌아갈 시간이다.
뭐가 재밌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쌤 안에 있어. 어, 하트 2개. 들어가 봐.
아! 헤헤, 헤헤. 뭐야, 남의 집에 왜 앉아있어요?
이거, 여기 위에 있는 거 뭔지 알아? 빈센트 성적표. 어, 하트, 아, 너 가. 빨리 핸드폰으로 촬영해.
소리도 안 나는데.
그러니까 소리도 안 나는데. 글을 읽어줄게. 오, 안녕, 부찌. 세바스찬이랑 나랑 잼 세션 좀 하고 있었어.
아, 잠깐만, 내가 눌러야 되잖아.
맞아. 우리 밴드를 시작하려는데 아직 어떤 음악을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 가능성이 너무 많아. 삐질. 아, 세바스찬. 있잖아, 부찌. 너는 어떤 음악 좋아해?
구성 컨트리. 아, 어떡하지? 노이즈락? 팝?
이거 네가 누르는 거에 따라 나중에 호감도 이벤트 조금 조금 바뀜. 조금. 별로 상관없어, 크게.
아, 그래? 근데 뭔가 너네는 노이즈락이 어울려.
야, 그거 알아? 딱 내가 생각하던 밴드 스타일이야.
이요.
내 생각은 어때, 세바스찬? 해볼까?
내가?
그래. 도와줘서 고마워, 부찌. 내 기타 실력이랑 세바스찬의 신시사이저 마법이면 <laughs> 우린 엄청나게 성공할 거야. 난 확신해. 이제 드럼 치는 사람만 찾으면 되는데.
나? 나?
나 이거 주웠어. 근데? 회색 조끼.
뭐야?
어, 이거 완전 낚시 조끼 같은데? 너 입어라.
헐.
<laughs> 여기 상자에 넣어놓을게.
아, 거기 상자에 가자미 갖고 가.
아싸. 내일 세바스찬 줘야지, 주점 가서.
감정 표현하는 거 알려줘.
아이, 킹 받네. Y 누르면 돼.
와이? 아, 저번에도 알려줬던 것 같은데?
맞아, 알려줬었어. 지금 그거, 끄고 해야지.
곧 여름이니까 저거 입어야지. <laughs>
다 일로 보인다.
쓰레기통은 내가 뒤지도록 하지.
어, 아, 잘못 눌렀어. <laughs> 어떡해.
왜?
말 걸려다가 도끼질해서 느려졌어.
아! 바보. 바보다.
아, 어떡해. 나 이 속도로 세바스찬한테 가야 돼.
내가 먼저 가서 인사하는 게 빠르겠다.
아,
쓰레기통. 어? 계란 프라이.
큰일 났다.
계란 프라이 줘?
어, 그거 먹어야 되나? 세바스찬, 아, 아, 안녕. 어,
<laughs> 진짜 힘들겠다.
선물 가져왔어.
안녕, 귀염둥이.
마음에 들어? 어, 하트 3개다.
나 아직 두 갠데.
어, 잘 있어. 어, 어, 먹을 거 있냐?
어.
호이자!
아, 아까운데? 기력이 50이나?
먹고 낚시해.
먹고 가는 길에 있는 나무 해야겠다. <laughs>
낚시하라고.
됐다. 아직 힘들긴 한데. 세바스찬 나 부활했어. 집에 횃불 좀 더 설치할까? <laughs> 어둡다.
나도 그 생각 좀 하고 있긴 해. 어둠의 자식들. 아, 내가 알렉스 줄 게 없는데.
마요네즈 아직 안 팔았는데 줘?
어, 별 달렸어?
아니, 안 달렸는데 그냥 이거라도 줘.
아니, 그래.
자, 정리하기 전에 다 넣어놓고 홈이랑 물뿌리개만 꺼내. 아, 혹시 모르니까 나는 놔또 들고 있을게.
왜?
어? 내일 여름이라서
아, 맞다.
농사 준비 바로바로 해야 됨.
엔딩 여기서 하자.
엔딩? 엔딩 뭐 할 거 있나?
엔딩 아니야?
항상, 아니, 그냥 항상 자는 걸로 넣었는데?
에그. 안녕.
우리 눈 뜨자마자 달려야 돼. <laughs> 땅 연락 파야 됨. 땅 파고 물 주고.
아이, 벌써 여름이구나.
얼마 벌었냐? 아, 개 많이 벌었다.
요카타.